이 시민 노무현
어이구.
시민 어, 이란 단어를 그 오 년차 때는 늘 입에 달고 계셨어요. 그러니까 이 사 년 국정 운영을 해보니까 대통령으로 살 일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. 할 수 있는 일이 대통령 권력으로 가능한 일이 특히 이제 여소야대라든가 여러 가지 정치 그런 지형 속에서 어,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더라. 근데 그 이 정치 세계에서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분이 어느 날부터 이제 그 시장은 이 권력은 이미 시장으로 넘어갔다는 얘기를 하시면서 결국 이제 시장 권력이 문제라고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 시장 권력은 시민이 통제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소비자가 통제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. 그 그러니까 대통령 정치 권력도 예를 들어서 이, 이 시장에서의 경제 권력이 투자 않겠다고 그러고 밖으로 나가겠다고 그러면은 그게 정치 권력으로 되질 않죠. 옛날에는 세무조사 나가고 국정원 잡아들이고 뭐 이렇게 하면 됐지만 그런 권력을 다 놓은 상태에서 정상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대통령으로서는 시장이 사실 통제가 안 돼요. 어, 그러니까 오히려 앞으로는 이제 옛날에는 그 정치 권력의 남용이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그런 건 이제 어떤 제도적 민주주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건 문제가 안 되는데 앞으로 이제 시장이 문제다. 근데 이 시장을 통제할 수 있는 건 시민밖에 없다. 그러니까 깨어있는 시민이 그걸 통제해야 된다. 그래서 민주주의 최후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. 이게 결국은 시장을 통제하는 저는 그 시민을 말씀하셨다고 생각해요. 그게 그 말을 처음 쓰신 게 그 팔 차 노무현, 노사모 대회 그 연설하실 때 그걸 그 구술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때는 단합된 힘이었어요. 깨어있는 시민의 단합된 힘이 민주주의 최후 보루다. 그리고 이제 그 말을 다른 그 다음 연설에도 계속 쓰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게 조직된 힘으로 바뀌고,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. 깨어있다는 의미가 뭡니까? 그랬더니 음, 인과관계를 따질 줄 아는 사람, 아는 것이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, 어떤 뭐 정치권, 어, 정, 정부가 어떤 정책을 내놨을 때 그 정책의 그와 나와의 관계, 그것이 나에 미치는 영향, 그리고 사회 돌아가는 거, 어떤 그 경제권에서 뭘 하는 것들의 그 의미라던가 배경이라던가 맥락이라던가 취지를 알아서 그것이 나와의 어떤 관계가 있고, 그래서 그걸 판단해서 내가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고 누구 손을 들어줘야 되고 누구는 감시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시민이고, 판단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행동하는 시민, 이게 깨어있는 시민이라고 그러면서, 음, 그, 이제 그런 게 요즘 김어준 씨 같은 사람, 전형적인 깨어있는 시민이 아닌가, 유시민 이사장 같은 사람, 이제 제가 이렇게 대통령께 들은 말로는 이제 그런 사람을 지칭하는 것 같아요. 그, 그러니까 시민이 그렇게 깨어있고 무장하고, 어, 발언하고, 어, 해야 된다는 거죠. 이제 그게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. 그, 그거 정치권은 통제가 돼요. 표로 응징하면 되거든요. 선거에서 뽑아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되는 데가 이제 시, 시, 이 시장하고 언론이에요. 이거는 시민이 나서서 하지 않으면, 어, 그거는 무소불위의 권력이죠. 견제받지 않는 권력이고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기 때문에 이게 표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거는 시민만이 가능한 거죠. 그런.
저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저희가 깨어있는 시민이 돼야지 뭔가 민주주의가 더 발전하고 그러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, 그 깨어있는 시민이 되려면, 그러니까 유시민 작가님이나 그런 분들처럼 되려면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?
음.